정복자 쉬바나는 어둠 수확 에코를 그냥 쌈 싸먹어요. 자, 안녕하세요. JINGREE LOL 채널의 쉬바나 아재 징그리입니다. 아, 요즘에 영상을 좀 많이 못 올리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네, 여러가지 좀 일이 있고 이래가지고 조금 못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실력도 굉장히 감소하고 있는 느낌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오히려 좀 쉬니까 좀 더 뭔가 발전하는 그런 느낌도 좀 받기도 합니다. 자, 아무튼 상대는 에코. 제가 요번에 해볼 플레이는 어, 같이 죽자입니다. 같이 죽자. 삼 캠프만 먹고선 상대 카정 가던지 아니면은 상대 역갱만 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라이너들의 레벨은 굉장히 올라가는데 네, 정글은 레벨이 낮아지는 그런 상황이 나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또 어찌됐건 간에 게임 이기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나 같은 존재와 맞서
그렇죠? 제가 커가지고 힘들게 오 대 일 하는 것보다는 네, 제가 우리 팀을 키워가지고 오 대 오를 하는 뭐 그런 느낌으로 한번 게임을 해볼게요. 일단 라인전은 우리 쪽이 조금 더 유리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네, 지금 제가 원 에이피이기 때문에 조금 더 괜찮은 그런 상황입니다. 제 생각에는 mid, top, 에이디 이렇게 간 다음에 쉬바나 혼자 에이피 가면은 진짜 활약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좀 많이 나, 나오는 것 같긴 합니다. 자, 역갱과 커버로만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 할게요. 지금 저쪽에다 와드를 박아놨기 때문에 에코의 그런 움직임 볼 수 있죠. 자, 일단은 풀캠프에 비해서 삼 캠프가 나쁜 점도 분명 있는데 글쎄요. 저는 삼 캠프가 오히려 팀원 전체 게임에서는 좋긴 하더라고요. 약간 이거 쉬바나의 일반적인 플레이는 아닙니다. 자, 일단은 top을 한번 커버를 가줄 거예요. 자, 그런데 에코 지금 네, 미니맵 보였죠? 칼날부리 먹는 모습. 이러면 가줍니다. 에코 지금 풀캠프예요. 자, 풀캠프니까 레드에서 한번 따도록 할게요.
운명의
자, 지금 상대는 사 캠프 먹고 저는 삼 캠프. 네, 이쪽에 대기 탑니다. 오면 바로 죽일 거예요. 안 와? 오케이. 아, 이게 보이나?
내게 아무
아니, 보이나 보네요. 자, 자, 위쪽에 싸우고 있죠? 바로 커버 가줘요. 자, 나쁘지 않죠? 네, 계속 못 먹게 할 거예요. 네, 계속 못 먹게 하고 미드도 지금 올라오고 있죠?
퍼스트 블러드.
올라오면 어떡할 건데? 쌈 싸먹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상대 정글을 묶어두는 겁니다. 계속 묶어둘 거예요.
자, 묶어두면 뭐가 좋느냐. 계속 신경을 쓸 수밖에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에코 계속 오고 있죠? 자, 그리고 신드라가 내가 갱을 안 가도 알아서 와. 개 좋죠? 네, 에코 계속 괴롭힐 겁니다. 미친 듯이 괴롭힐 거예요. 빠지라는 거죠? 일로 와. 자, 요 정도까지만 할게요. 요 정도까지만 하고선 그냥 바위게 먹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leveling에서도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아요. 어디 갔어? 뭐야? 밑에 쪽에 있어? 자, 그리고 신드라 한번 봐달라는 탈론의 핑이 왔죠. 바위게만 먹고서 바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여차하면은 top도 한번 봐줘야 하고. 요거는 이제 쉬바나의 필수 느낌보다는 약간 정글러의 기본기 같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정글의 기본이 조금 많이 늘어난 느낌이 좀 있죠. 자, 요거 밀어낼게요. 같이 밀라고? 네, 일단은 바위게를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나는. 자, 밀고선 집 갔다 오겠다는 탈론 느낌입니다. 자, 요거까지만 하고. 좀 저한테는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었어요. 에코 집 갔다 왔을 가능성 졸라 높죠? 근데 템이 뭐 딱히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고요. 자, 일단 칠게요. 저 쉴드 안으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처형되었습니다.
처형. 자, 일단 스킬 없을 때는 웬만해서 세워주지 마시는데, 정력, 그 정복자는요 굉장히 세요. 자, 천천히. 자, 저 빈망이라서 빠르게 도망갈 수 있고 강타로 체력 채우고 계속 붙어줘요.
전투 전환.
싸움을 엄청 열심히 하는 겁니다. 지금 국지전. 아이템 빨이 아니에요. 자, 스킬 빠졌죠, 에코? 죽어야지. 자, 정복자 에코는, 아, 정복자 쉬바나는 어둠 수확 에코를 그냥 쌈 싸먹어요.
처치했습니다.
스턴만 안 걸리시면 돼요. 스턴만. 자, 보이시죠? 자, 요렇게 하면은 어떻게 돼요?
학살 중입니다.
leveling에서도 그렇게 밀리지 않는 선에서 에코 말리게 할 수 있죠. 물론 에코가 쌉고수여가지고 저 밑에 bottom 잡으러 가는 게 아니라 저를 잡으러 왔으면 좀 위험할 수 있는데, 빛의 망토가 지금 약간 천상계 쪽에서도 굉장히 유행을 하더라고요. 빛의, 빛의 망토 개꿀입니다, 진짜. 제가 뭐 게임 시작할 때 이 앞에다가 키워놓겠지만 빛의 망토를 가시면은 도망도 쉽고 쉬바나가 약간 부족한 그런 추노 그 능력까지도 굉장히 보충을 많이 해줍니다. 자, 일단 상황 봤을 때는 네, 지금 leveling에서는 좀 많이 밀려있죠. 근데 에코 지금 삼 레벨.
거의 뭐 끝난 거지 뭐. 우리 bottom이 오 레벨이야. 근데 에코가 지금 삼 레벨이에요. 그럼 망하게 하는 거예요. 망하게. 쉬바나도 마찬가지로 망했지만 쉬바나는 망하더라도 빠르게 복구가 가능합니다. jungling이 엄청 빠르잖아요. 그쵸? 그리고 no cost, 소비하지 않는다. mana를 소비하지 않기 때문에 정글을 돌면서도 네, 갱까지도 완벽하게 돌 수가 있다라는 점. 그러니까 jungling을 에코는 지금 돌아야 하는 상황인 거예요. 갱을 당하, 갱 한 번만 더 갔다가 실수하면 어떻게 돼요? 그냥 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용에 대한 견제도 부족하겠죠. 자, 에코 저쪽에 있었다고. 에코가 저쪽에 있으면은 뭐 먹어봤자 꿀열매. 그러면 어떻게 돼? 바로 용 들어갑니다. 그리고 용에는 강타 안 쓰실 수 있으면은 최대한 아껴서 쓰지 마세요. 뺏길 것 같으면 마지막 순간에 그 스틸을 하는 거지. 강타 하나만 있어도 생각보다 jungling 엄청난 딸피인데도 됩니다. 근데 용에다 쓰면은 좀 약간 각이 잘 안 잡힌다랄까. 자, 시야 잡아주면서 계속 플레이 해줄게요. 자, 탈론도 굉장히 좀 개념이 있는 미드죠. 로밍을 좀 가지고 있고 상대 카정을 위주로 플레이를 해주고 있어요. 자, 신드라 올라가죠. 너무 무리할 필요는 없어요. 아주 좋아요. top이랑 미드가 굉장히 플레이가 살아있습니다. 계속 해가지고 정글. 그러니까 망하게 하면은 지금 보시면 에코가 라인에서 안 보이잖아요. 에코도 육 렙 찍고서 뭔가를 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초반 쉬바나가 문제가 되고 있는 육 렙 전에 정글러들한테 라인이 터져버리는 그 상황을 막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옛날에도 좀 많이 하긴 했는데 최근 들어서 약간 커버 갱킹이라는 그 플레이를 굉장히 열심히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옛날이랑은 좀 플레이가 다릅니다. 근데 이게 문제점이 뭐냐면 상대를 역갱만 치려고 하다 보니까 주도적으로 갱킹을 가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딜량이 꼴찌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오브젝트 챙기면서 커버만 봐주는 거예요. 옛날에 시즌투에 롤드컵 이긴 티피에이라는 팀이 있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요. 자, 계속 카정 쳐주면서 에코 어디인지 봅니다. <clears throat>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에코가 상대 에코가 블루 쪽에 있어가지고 bottom을 노릴 가능성이 있는데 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협곡을 그냥 먹어주시면 되겠죠. 에코 보이면 바로 협곡 먹을 거고, 그게 아니면은 네, top을 한번 노려주죠. 자, 요런 식으로 지금 와드랑 시야 장악을 굉장히 열심히 해줍니다. 자, 에코 역시 bottom이었고 이렇게 되면 궁이 있으니까 한번 미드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궁으로 들어가서 이, 아, 이렇게 약한가요? 맞지 않으면 엄청 약하네. 자, 아무튼 시야장악 계속 해주세요. 에코는 저쪽에 보이고 있고. 한 대만 더 때려볼까? 자, 요런 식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한 번 더. 네, 계속 견제. 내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것만으로 사실 의미가 없진 않아요. 자, 그리고 정글 돌아주시고. 궁 차면은 뭐 bottom이라든지 한 번씩 가주면 좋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근데 지금 돈이 너무 좀 많긴 해요. 자, 그리고 탈론이 미드 같이 밀자는 핑을 찍었죠. 굳이 같이 밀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긴 한데, 에코를 한번 미드로 불러들이는 역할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미니맵 보면은 잔나가 살짝 올라가고 있는 느낌. 그럼 저는 살짝 빠져있죠. 에, 음, 탈론은 벽을 넘어서 도망갈 수 있는데 저는 걸어 도망가야 하니까 무리는 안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템 나왔고 공격속도 하나. 자, 이렇게만 나와도 어떻게 돼요? 엄청 세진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bottom을 한번 봐주면 좋아요. 에코가 지금 bottom을 굉장히 많이 파고 있잖아요. 미드랑 top은 답이 없다라고 생각한 거일 수 있어요. 특히 올라프 같은 경우에는 에코의 스턴도 맞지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역관광이 나는 상황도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에코도 leveling에서 밀리고 있는 상황에서 미드랑 top을 갈 가능성은 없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bottom으로 오게 될 거고, 그거를 카운터를 치겠습니다. 다이브도 좋죠. 상황에 맞춰선. 지금 탈론이 너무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일단은 각을 볼게요. 자, 자, 천천히 하는 겁니다. leveling은 늦어도 돼. 천천히 할 거야. 이런 느낌이에요. 어찌됐건 간에 계속 역으로만 봐주고 있죠. 근데 이게 게임은 이기는데 활약은 못한다라는 단점이 있어. 근데 스트레스가 없어. 팀원들이 기본적으로 잘 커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커버갱은요, 라인을 밀고 있는 쪽으로만 가는 겁니다. <coughs> 자, 이거는 그냥 죽었죠? 궁으로 밀면서 이 다이브까지 완벽. 요렇게 하고 나오면 돼요. 오케이. 빠져 빠져. 오, 쉣. 큰일 났네. 어, 다 죽나요? 점프. 아, 없다. 아, 이거 안 좋다.
결과적으로 무리하게 됐네요. 근데 이거는 럼블이 너무 잘했어요. 좋아요. 나쁘진 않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 대 삼 바꿨지만 나쁘지 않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리하지 말걸. 아쉬웠어. 자, 일단은 에코는 칠 레벨. 개망했죠.
이제 도망치는 게
우리 bottom이 팔 레벨인데 에코 칠 레벨. 무리하게 되는 거야. 자, 일단 바람용도 있고. 저는 오브젝트 다 챙기고도 팔 레벨. 나쁘지 않죠. 또 이제 궁 채우고서 bottom 노려주다가 뭐 용 try하고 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곧 포탑 방패가
분노의 날개.
자, 올라프 나이스.
사라집니다.
미드 잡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이스. 자, 이거 바로 용으로 뛸게요. 자, 핑크 와드 박았는데 없죠. 요쪽 시야도 없죠. 이러면 안정적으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구간이 이제 하이 티어, 지금 이제 골드 이인가요? 골드 일로 올라가는 승급전인데 top을 하려고 해도 정글러들이 졸라 못해요. 예, 그럴 때 이제 정글 할 수 있는 사람이 이제 쉬바나 잡고선 캐리 해주면서 올라가면 좋겠죠. 되게 기본적인 것들을 몰라. 정글러는 갱을 가는 게 아니라 네, 버프 몹을 먹어주는 거지. 이게 용 챙기는 게 되게 중요한데 갱만 다녀요. 저렇게 에코처럼. 진짜 멍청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깨닫고서 하시면은 네, 편합니다. 원래 쉬바나가 하위 구간 양악 챔프로 아주 유명한 챔프예요. 아, 이거는 좀 들어가기 좀 그런데? 좀 밀어주지. 자. 아무튼 쉬바나는 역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땅굴 파는 이 갱킹이 되게 좋아요. 자, 요런 식으로 뒤를 봐주는 거예요. 끝까지 봐주는 거예요. 라인 밀릴 때까지. 아무튼 아, 프리시즌 때는 시간이 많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지금 너무 시간이 없네요. 자, 뒤 봐줄게요. 끝까지 봐줍니다. 에코 들어왔죠. 밀어서 아, 까비. 자, 이거는 그냥 잔나를 잡죠. 자, 탈론이 또 와주고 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은 에코가 굉장히 잘해준 플레이를 하긴 했어요. 자, 그런데 결과적으로 라인은 계속 밀리고 있죠. 이거 라인 미는 게임이지 이게 저렇게 갱킹 가서 킬 따는 게임이 아니라는 게 여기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게임을 이기려면 미는 라인을 커버 쳐주고 sitting을 해줘야 한다라는 거. 굉장히 안정적인 플레이.
엄청 화려한 플레이보다는 안정적인 플레이가 스트레스를 좀 덜 받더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팀은 다 터지는데 나만 커가지고 뭐 캐리하겠다 이 플레이는 조금 승률이 낮더라고요.
중입니다.
우리 팀을 틔운 다음에 내가 한 삼 인분 정도만 소박하게 하겠다. 네, 그런 느낌입니다, 이거. 어차피 쉬바나는 룬메만 나와도 거의 일 티어 나왔다라고 하거든요. 지금 제가 한 삼 인분 해주는 거예요. 일 인분은 오브젝트 챙기면서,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 인분은 역갱 쳐주고 카정 쳐주고, 요런 걸로 이제 채우는 겁니다.
서중.
되게 좋죠? 무난하죠. 스무스하게 게임 가고 있죠. 바로 서렌 나왔죠. 바로 상대는 정글 차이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자, 이상 JINGREE LOL 채널에 sitting해주는 방법이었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제발!